오늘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로 십삼 절인데요. 우리 이 절 삼 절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일 절에 보면 예레미야의 현 상태가 어떤 건지를 말씀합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일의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삼십이 장에서 예레미야에게 나타나셔서 바벨론에 이제 포로가 된다고 외쳤던 그 예레미야 선지자가 옥에 갇히지요. 그리고 이제 밭을 사라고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고 이제 오늘 본문에 이제 두 번째로 예레미야에게 나타나셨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기독교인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이고요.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요. 이단들이 이 말씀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자기 입맛대로 말씀을 해석을 하게 됩니다. 늘 제가 강조하지요. 성경 말씀은 한 구절에 나타나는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요지도 있지만 더 정확하게는 그 문맥을 잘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성경 문맥에서 어떠한 배경에서 이 말씀이 나왔고 왜 이런 말씀이 나오는지 이걸 알아야, 아, 그래야 이 말씀을 적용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 배경, 환경 다 빼버리고 내 듣기 좋은 말만, 너는 부르짖으라 그러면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랬으니까 그냥 막 그렇게 하는 거예요. 기도하십시오. 부르짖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보여준다 그랬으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예전에, 요즘에는 이단들이 드러내놓고 자기들이 정통파 인양 이렇게 교회를 만들어 나가니까 사람들이 이제 이단인지도 모르잖아요. 근데 예전에 뭐 한 삼십 년 전만 해도 이단들이 이 구절 가지고 자기는 이런 계시를 받은 능력이 있는 주의 종이라고 이렇게 속여가지고 했던 적이 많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이 절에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재림, 심판날, 그날과 그때 자꾸 물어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그날과 그때는 아버지만 아신다. 나도 모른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지요. 그래서 너희들은 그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 오늘 말씀처럼 부르짖어야 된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도행전 일 장 칠 절에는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심판날, 재림, 이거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꾸준하게 기도하고 하나님 뜻을 묻고 이제 경건하게 살아야 될 이유가 있는 것인데, 근데 이제 이단들은 오늘 본문 말씀을 적용을 하지요. 봐라, 예수님도 모르는 거, 성령도 모르는 거, 이 신실한 종 나에게 하나님이 크고 은밀한 비밀을 나에게 보여주셨다. 그래서 이제 이걸 딱 이야기를 하면 이제 여기 교인들이 다 꿈뻑 넘어가잖아요. 아, 우리 목사님에게 저런 크고 비밀한 일을 나타내 보이셨구나. 큰 일들을 보여주셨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거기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처음은 비슷하게 가다가 나중에는 이제 잘못된 길로 전부 지옥으로 끌고 가지요. 그래서 이단은 처음은 똑같은데 끝이 다른 걸 우리가 이단이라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하늘의 천사들도 모르는 일을 신령한 종에게 보여준다 그러니까 얼마나 높게 보이겠어요. 신비롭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신비적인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은 전부 가짜예요, 가짜. 그냥 하나님 주신 은혜지요. 저도 지금 이제 뭐 이사한다고 또 뭐 교회 문제 여러 가지 놓고 이제 막 심신이 지쳐 있는데, 아까 찬양할 때 또 하나님 은혜를 주시거든요. 찬양할 때 너무 좋았어요. 막 이렇게 우리 온몸이 닭살이 돋는다 그러나요? 그 소름 끼치듯이 하나님 은혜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또 포장을 하면은 하나님 찬양할 때 또 이런 큰 신비적인 은혜를 주셨다고 이렇게 포장해서 설명해 버리면 또 우리 순전한 성도님들은 다 꾸벅 그거 넘어가서 속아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거는 목사에게나 성도들에게나 찬양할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을 때 주시는 은혜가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하는 거지, 우리가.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내 나는 세상적인 욕구만 기도하고 구했는데 하나님 그거 응답하시던가요? 어떤 건 들어주시고 어떤 건 들어주지 않잖아요. 근데 그 문제가 아닌 거예요. 나는 너무 부족해서 인간의 욕심을 가지고 아직도 하나님 나라 구하지 못하고 이 세상에 나는 어떻게 하면 좀 편안하게 살까 이거 구하는데 그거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 하나님 계획대로 우리 은혜를 베푸시잖아요. 그게 축복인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이 그 이야기입니다. 예레미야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야 된다. 그러니까 자기 주민들한테는 야, 이런 배신자, 거기에다 나중에 보니까 또 땅을 자기가 사네. 아니, 전쟁에 포로로 잡혀가라 그래놓고 자기는 땅을 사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전쟁에 패하면 땅도 필요 없으니까 돈도 필요 없으니까 전부 땅을 어떻게 빨리 처분해가지고 도망가려고 그러는데, 아, 예레미야는 바벨론 포로가 되라 그래놓고 자기는 땅을 산다? 이해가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오늘도 두 번째로 시위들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부르짖어라. 내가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나타내 보이겠다. 오늘 본문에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가 기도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기도했겠지요. 왜? 하나님 시킨 대로 하는 종이니까, 하나님이 부르짖으라 했으니까 예레미야는 부르짖었을까요? 뭐 부르짖었을까요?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그런데 정반대의 상황이 되고 있잖아요. 자기는 옥에 갇히고 백성들은 자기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 약속대로 부르짖으니까 내가 알지 못하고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크고 비밀한 일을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크고 은밀한 비밀이 우리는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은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이 알지 못하는 어떤 신비로운 놀라운 일들을 나에게 보여주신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면 세상에 알지 못하는 일들을 나에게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세계적인 정세, 경제적인 이유, 이런 모든 것들을 하나님, 다른 사람은 모르지만 나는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럴듯하잖아요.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에서 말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은 무엇이냐? 사 절 한번 보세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무리가 이 성읍의 가옥과 유다 왕궁을 헐어서 갈대아인의 참호와 칼을 대항하여 싸우려 하였으나, 그러니까 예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하려고 그랬잖아요. 근데 예레미야는 전쟁하면 안 된다. 너 포로로 다 잡혀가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 절에 내가 나의 노여움과 분함으로 그들을 죽이고 그들의 시체로 이 성을 채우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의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얼굴을 가리어 이 성을 돌아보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자, 하나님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바벨론에 맡기십니다. 손에. 그래서 나중에 회복시킨다고 말씀을 하시지요. 그런데 육 절에 보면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을 치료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는데 회개했습니까? 회개 안 했습니까? 회개 안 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이쁜 짓을 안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 독단적으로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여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부르신 건 뭐예요? 우리가 이뻐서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전적인 구원의 약속이었다 그랬잖아요. 우리 믿음의 조상들에게 한 약속 때문에, 그 약속 때문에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거예요. 약속은 하셨는데 우리는 여전히 죄를 지니까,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니까 하나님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때로는 책망도 하시고 질책도 하시고 아픔도 주시고 상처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것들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또 감사해야 돼요. 하나님 나를 사랑해 주신다는 거죠. 큰, 크고 은밀한 비밀이 뭐냐? 팔 절 이제 알게 되잖아요. 보세요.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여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자기 백성 죄 용서하시는 주님이 보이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올바른 신자라면 교회 올라오실 때도 우리가 십자가, 십자가 하잖아요. 십자가의 능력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왜요? 십자가를 볼 때마다 내 죄가 생각나거든요. 나는 이렇게 죽어야만 마땅한 죄인인데 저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날 대신하여 나를 살리셨구나.
크고 은밀한 비밀이라는 게 뭐냐? 이 땅 위에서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이 세상에 잘된 것과 연관된, 아니면은 어떤 신비적인 것, 그것이 아니라 나의 죄를 용서하신 주님이 보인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육 절 칠 절에는 바벨론에서 짓밟혔던, 포로로 잡혔던 우리들을 어떻게 하신다? 예루살렘을 회복시키신다. 근데 이 말은 이제 다음 주도 말씀드립니다만 십 절, 십사 절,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계속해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라. 그러나 내가 회복시키겠다. 회복시킬 것이다. 계속 강조해서 말씀을 하세요. 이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알아요, 몰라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비밀한 일이라니까요. 이거 알면 어떡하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연히 감사함으로 포로로 잡혀가는 것을 받겠지요. 감사함으로. 그런데 지금은 이걸 모르니까, 이 비밀을 모르니까, 예수님께서 잡혀갔다가 다시 우리에게 회복시키실 그걸 모르니까 발버둥 치는 거예요. 살아보겠다고. 그런데 그럴수록 어떻게 해야 된다? 전부 다 더 비참한 죽음을 맞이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구 절에 어떻게 하느냐? 이 성읍이, 예루살렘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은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여러분, 우리는 내가 노력하고 연구하고 막 힘, 힘을 짜서 그렇게 신앙생활 우리는 하려고 하잖아요. 그래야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뭐 새벽에 새벽에 예전에 금요일이면, 저도 중학교 때부터 대구에 가면 유명한 주암산 기도원이 있잖아요. 토요일마다 바위에 올라 앉아가지고 주일 새벽까지 기도하고 내려오고 이랬어요. 그래요. 어머니 아버지가 맨날 그랬어요. 저 참 저 중학생 저게 저 뭘 안다고 저 맨날 저 기도원 가서 저렇게 기도하나 막 그랬다. 제가 거기서 무슨 기도했을까요? 이 기도했잖아요. 이 기도. 부르짖어서 하나님 크고 은밀한 일 나에게 보여달라고 막 이렇게 부르짖어 기도했다니까요. 그런 그런 기도가 아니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크고 은밀한 비밀, 예수 없이 내 마음대로 행복을 꿈꾸면서 살아가던 오늘 나 자신에게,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진정한 행복, 평안이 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잖아요. 네 존재가 지금 어떤 존재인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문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야 된다. 그런 연단과 아픔과 상처가 있어야 된다. 그러나 결국에는 그것이 아픈 상처가 아니라는 걸 말씀해요. 회복시킨다. 그래서 이제 포로 귀환을 시켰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래하잖아요. 너무 좋으니까 막 노래. 해방됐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만세운동했잖아요. 너무 좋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 뭐라 그래요? 그조차도 나의 기쁨이라고 말씀한다니까요. 포로에서 돌아온 것이 우리의 기쁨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의 기쁨이라니까요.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것, 우리 섬기는 것, 찬양하는 것, 예배하는 것, 복음 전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나에게도 즐거움이 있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기쁨이라니까요. 그러니까 내가 내세울 게 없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 일은 그래요. 내가 이 수고해서 어떤 열매를 거두면 내가 이렇게 수고해서 열매를 거뒀으니까 참 보람되고 가치 있는 일이고 남에게 인정을 받으면 기쁘고 감사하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님 자신의 영광이라고 해요. 여러분, 그래서 기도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찬양하십시오. 이 복음 전하십시오. 여러분의 자랑이에요? 아니란 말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뭘 말씀해요? 크고 비밀한 일이 뭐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뭐 보여준다? 예수님 보여준다는 거지요. 예수님 마음 알려주시고, 예수님 사랑 알려주시고, 예수님 뜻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그게 복음이잖아요. 더 중요한 게 어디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니까 신앙생활 오래 해도 이 비밀한 일, 이 예수님을 모르니까 다른 데 자꾸 신경 쓰는 거예요. 왜? 자기는 예수님 안다 생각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 잘 몰라요. 예수님 알면 우리는 이럴 수가 없지요. 더 찬양하고 싶고, 더 기도하고 싶고, 더 감사하고 싶고, 더 사랑하고 싶고, 나 같은 죄인 살리시려 십자가에 죽으셨거든요. 주보 일 번 보세요. 바울이 에베소에서 이야기합니다. 십오 절부터만 읽겠습니다. 자, 바울이 기도하는 거예요. 비밀한 일을 바울이 깨달았거든요. 크고 비밀한 일을 바울이 깨달았네. 그게 뭐냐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 성도들을 위해서 이제 기도하잖아요. 부르짖어요. 이제 오늘처럼. 자, 십오 절. 그러므로 내가 주 예수님을 믿는 믿음과 성도들을 향한 여러분의 사랑을 전해 듣고 항상 기도 가운데 여러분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여러분에게 주셔서 하나님을 더 알게 하시며 여러분의 마음을 밝혀 우리에게 주시려고 예비해 두신 것을 깨닫도록 기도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에게 약속하신 복이 얼마나 풍성하고 놀라운지 깨닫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믿는 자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큰 능력으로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 우편에 앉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모든 지배자, 권세자, 왕들, 이 세상과 다음 세상에 있을 그 어느 누구보다 뛰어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시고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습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모든 것을 넘치도록 채우시는 분이 계신 곳입니다. 할렐루야. 자, 보세요. 바울 사도가 비밀한 일을 깨닫고 나니까 그게 뭐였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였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에베소 교인들이 이 비밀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잖아요. 목사가 여러분들 성도들 위해 기도하면서 사업체가 잘 되고 건강하고 자녀들 잘 되고 맨날 이것만 기도하면 이걸, 이게 축복 기도라고 자꾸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무리 사업체가 잘 되고 가정이 잘 되면 뭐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면 뭐예요? 그게 저주잖아요. 그게 부자가 되는 게 저주잖아요. 예수님을 알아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간곡하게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영광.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 기도하지 말라는 게 부르짖어 기도하십시오. 우리의 육신을 위해서 막, 막 정욕적으로 기도해도 돼요. 그렇게 발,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은 다르다 이 말입니다. 깨닫게 하시는 예수님의 그 지혜와 모든 무릎에, 무릎을 예수님 앞에 꿇게 하신다 그러잖아요. 그 예수님이 최고잖아요. 그 예수님을 알아야 되지. 그게 크고 비밀한 일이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세상적인 거 오만 금, 은, 보보다 더 귀한 예수 그리스도라고 우리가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 주신 그 예수님, 그 주님 또 전하며 사는 그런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르짖으라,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말씀했습니다. 세상적인 거, 정욕적인 거, 육적인 거 구할 때 하나님 이거 남들보다 뛰어난 것 들어주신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나에게 나타내 보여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오직 예수 나타나게 보여주셔서 예수로 살고 예수로 고백하며 예수 전하며 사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